여기 홍대 법대. 오, 여기 경치가 좋네. 여기 한강도 보이고. 짠. 여기 알만한 사람은 다 알겠지? 여기 월남쌈도 있다.
제가 가져와서 넣을까요?
네. 이렇게 돼 있어요.
넣어도 돼요?
네. 반숙이 언니가 샤브샤브를 만들고 있어요.
전 그냥 넣을 뿐.
네.
아, 됐다. 넣어도 돼요?
<laughs> 네네.
네, 작게.
뭔가 진수성찬 같다.
우리 오늘 모임 장소. 맞아, 커튼 있으면 괜찮다, 그죠? 진짜 예쁘게 나와요. 리무데시크.
용감해질 수 있어.
맞아.
괜찮은데요?
너도 해줄게.
생각보다 범죄단체 안 같아.
이렇게 썼을 때.
감안해서 들어주십시오. 네, 정인의 오르막길.
에미나이, 에미나이.